오후 4시 진짜로 기계가 멈추자 사람들은 당황했어. 그리고 몇몇은 아니, 이렇게 놀면 돈이 줄어드는 거 아니야? 공장 문이라도 닫으면 이거 다 잘리는 거잖아. 어린 놈의 새끼가 쓸데없이 나대가지고 불만을 표했지. 하지만 거대한 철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자 웅성이던 말들이 잠깐 멈췄어. 햇볕 오랜만이구나. 너 벌써 겨울이 다 지났네. 안녕, 네 이름이 뭐더라. 매일 보던 사람과 처음 인사해. 바람 이미 불고 있던 널 잠깐 뿐이지만 오늘도 느껴 서로가 있음을, 내가 살아있다는 선명한 이 감각. 걸어 햇볕과 바람 사이, 걸어 사람과 사람 사이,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들어 가슴을 부풀려 숨을 크게 쉬어. 그 짧은 10분 동안 사람들은 계절을 느끼고 친구가 되고 무엇보다 생각을 했어. 자신을 둘러싼 세계와 미래에 대해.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눈빛은 전과 같을 수가 없었지. 하지만 그들에게 주어진 건 고작 10분. 이 노래처럼 아주 짧고 달콤한 오후 4시 10분, 딱 10분 쉬는 시간 끝! 끝!